경희여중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즐거운 금요일입니다. 이번 자유시간은 인권교육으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었네요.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을 통해서 인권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마음 깊이 새기게 되기를 희망합니다. 경희여중 학생 여러분, 인권이라는 단어를 종종 들어보신 적 있으시지요? 그러면 그 뜻은 정확히 알고 계시나요? 인권이란 존엄성을 가진 인간으로서 누구나 가지는 기본적인 권리를 뜻하는 말이지요. 영어로는 휴먼 라이트. 헤헤, 발음 좋죠? 이러한 인권의 정의는 평등의 가치를 기본으로 삼고 있답니다. 즉, 인권을 누리는 데 있어서 어떠한 차별도 있을 수 없다는 뜻이지요. 그런 점에서 인권은 인간이 누리는 가장 기본적인 권리이기도 하답니다. 인권의 가치가 잘 지켜질 때 비로소 살기 좋은 사회가 이루어지겠죠? 그럼 인권과 관련하여 공익광고 사진 자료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세 가지 색깔의 크레파스가 있네요. 이 크레파스 각각의 색깔을 여러분들은 무엇이라 부르시나요? 정식 명칭은 왼쪽부터 순서대로 흰색, 살구색, 검정색이랍니다. 하지만 예전에는 살구색을 칭할 때 살색이라는 말로 표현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전 세계 인류들이 공통으로 이런 피부색을 가진 것이 아니지요. 살구색을 살색이라 부르는 것은 일종의 편견에서 비롯된 것이랍니다. 즉 색깔 중에 살색이 따로 존재하는 것은 아니랍니다. 사람의 피부색이 어떠하든 모든 사람은 동일한 인권을 가지고 있으며 그 인권을 존중받을 권리가 있는 것이지요. 이 공익광고 사진을 통해서도 우리는 인권의 가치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답니다. 우리가 앞에서 공익광고 사진을 통해 알아본 인권의 가치를 정해 내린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인권이란 피부색, 성별, 나이, 장애를 가졌는지 유무에 상관없이 사람이라면 누구나 가지는 기본적이고 보편적인 권리인 것이지요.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은 단순히 피부색, 성별, 나이, 장애의 유무에만 관계가 없을까요? 아닙니다. 이외에 언급하지 않은 모든 다른 요소들로 인해서도 사람은 차별받아서는 안 되는 소중한 존재랍니다.
예를 들면 경제적 수준의 차이가 있겠지요. 돈이 많은 사람이나 가난한 사람이나 모두 동일한 인권을 가지고 있답니다. 그리고 많이 배운 사람이나 적게 배운 사람이나 역시 마찬가지로 동일한 인권을 가지고 있지요. 그리고 외모가 멋지고 훌륭한 사람이나 그렇지 않은 사람이나 모두 동일한 인권을 누릴 권리가 있답니다. 그럼 우리가 좀 더 깊이 인권에 대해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들이 처음 듣는 단어일지 모르지만 인권 감수성이라는 단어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네요. 인권 감수성이란 나와 다른 사람이 가지는 권리의 소중함을 인식하고 인권 침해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발생하는 사소한 일들에 대해서도 어떤 사람은 인권과 관련하여 민감하게 반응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어떤 사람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기도 하지요. 그러나 우리는 다른 사람의 인권을 평가하기 전에 우선 먼저 나의 말이나 행동이 다른 사람의 인권을 침해하지 않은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한답니다. 그것이 바로 인권 감수성의 출발이 되는 것이지요. 그럼 잠시 다섯 가지 상황을 통해 경희여중 학생들의 인권 감수성 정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제시된 다섯 가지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인권 문제로 느끼는지 아니면 별 문제될 것이 없는 상황이라 생각하는지 스스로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몇 가지나 동그라미로 체크를 하셨나요? 네, 맞습니다. 다섯 가지 상황 모두가 인권과 관계된 상황이지요. 이 중 가장 심각하게 생각되는 상황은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런 인권 침해 요소가 사라지도록 우리 모두 올바른 인권의식을 바탕으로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세계인권선언에 대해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세계인권선언은 국제연합에서 채택한 것으로서 모든 사람이 보편적으로 누려야 할 인권의 기준을 제시한 것이랍니다. 사실 인류 역사를 볼 때 모든 사람의 인권이 존중받게 된 것은 그리 역사가 깊지 않답니다. 사람들의 자유와 평등을 지켜내기 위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의 수고와 노력이 있었다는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답니다. 세계 인권선언의 주된 내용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제일 조 모든 사람은 자유로운 존재로 태어났고 똑같은 존엄과 권리를 가진다. 사람은 이성과 양심을 타고났으므로 서로를 형제의 정신으로 대해야 한다.
제이 조 모든 사람은 인종, 피부색, 성, 언어, 종교, 정치적 견해 또는 그 밖의 견해, 출신 민족 또는 사회적 신분, 재산의 많고 적음, 출생 또는 그 밖의 지위에 따른 그 어떤 구분도 없이 이 선언에 나와 있는 모든 권리와 자유를 누릴 자격이 있다. 이 외에도 세계인권선언의 내용은 많지만 이 두 조항만 보더라도 모든 사람이 기본적으로 누려야 하는 인권의 소중함을 느낄 수 있지요. 경희여중 학생 여러분들도 세계 시민으로서 이러한 인권의 가치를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보아요. 이제 오늘 학습한 인권에 대해 결론을 맺어보고자 합니다. 다 함께 소리를 내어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자, 시작! 인권 존중은 작고 사소한 것들부터. 나의 인권이 소중한 만큼 타인의 인권도 소중하다. 인권 존중은 나와 타인이 모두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기본 가치. 인권과 관련된 세 가지 내용을 꼭 기억하시고 생활 속에서 함께 실천해보아요. 자, 그럼 인권의식을 생활 속에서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방법을 생각해볼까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생활 속에서 실천해야 하는 항목들이랍니다. 아무리 인권을 머리로 알고 있더라도 실천하지 않는 인권은 아무런 소용이 없겠지요. 먼저 가정에서 가족들의 인권을 어떻게 존중하시겠습니까? 둘째, 학교에서 선생님과 친구들의 인권을 어떻게 존중하시겠습니까? 셋째, 마을에서 내가 속한 공동체와 이웃들의 인권을 어떻게 존중하시겠습니까? 작은 일 하나부터 인권을 소중히 생각하고 지켜나가는 멋진 경희여중 학생들이 됩시다. 화이팅!